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3월 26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황당한 쌍탄핵 카드를 또 꺼내들었습니다. 기각된 지 하루 만에 그야말로 잉크도 마르지 않은 한덕수 대행을 탄핵할 수 있다고 협박했고요. 경제부총리로 복귀한 최상목 장관도 함께 탄핵하겠다는 겁니다. 무모하게 보이지만은 경시하면 낭패보기 십상인 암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집사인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가 25일 서울 광화문 천막당사에서 열린 민주당 회의에서 한 총리가 즉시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으면 파면 사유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박찬대는 최상목 대행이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은 걸 위헌이라고 판단한 지 26일이 지났다. 파면되지 않았다고 위법의 사유가 사라진 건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수석 대변인인 조승래는 헌법재판소는 한덕수 대행이 헌법재판관 3명을 임명하지 않은 것은 위헌과 위법이 명백하지만 국민 신임을 배신할 정도의 장기간은 아니라고 헌재가 본 것이다. 이런 설명을 또 아주 기괴한 논리를 펼쳤는데요. 제가 뜯어보니까 요컨대 민주당이 장악한 국회가 작년 12월 26일에 헌법재판관 3명을 선출한 지 하루 만에 한덕수 대행이 탄핵이 됐기 때문에 헌재는 이걸 탄핵 사유로 보지 않았지만 지금은 그로부터 석 달 가까이 지났기 때문에 한 대행이 마은혁을 즉시 임명하지 않으면 이건 파면 사유가 된다는 주장을 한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아주 해괴한 그런 논리죠. 한마디로 아전인수식 해석이고 억지 춘향식 논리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그런 황당한 주장을 한 겁니다. 권위 있는 법률 전문가들이 여기에 대해서 의견을 냈습니다. 이런 주장을 민주당이 의석을 앞세워 절대 지금 우위잖아요. 또 밀어붙여도 이 같은 결론을 헌재가 낼 수밖에 없다. 여러 그 합리적이고 좀 이 보편타당하게 인식되고 있는 그 주장을 하는 헌법학자들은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성우 성균관대학교 로스쿨 교수는 한덕수 대행의 재판관 임명 보류는 탄핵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는 헌법재판소의 다수 의견이 이번에 나왔고, 즉시 임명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위헌, 위법한 게 아예 아니라는 김복형 재판관의 소수 기각 견해도 나왔기 때문에 민주당이 한대행을 다시 탄핵을 한다 해도 헌재의 결론은 똑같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왜 하느냐? 그냥 일단 법적으로는 탄핵을 하면 또 뭐 몇 달간 또 마비시킬 수가 있잖아요. 뭐 이런 것을 통해서 만약 최상목 대행까지 탄핵을 하면 그러면 이주호 교육부 총리로 가는데 이런 공포 분위기를 통해서 뭔가 밀어붙이겠다. 반드시 마은혁을 집어넣고야 말겠다는 그런 오기가 지금 엿보이는 그런 탄핵이라는 얘기입니다. 최근 합리적인 법 해석, 헌법 분석으로 명성이 자자해진 차진아 고려대 로스쿨 교수는요, 한덕수 대행이나 최상목 부총리가 모두 헌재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겠다고 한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여야가 합의하면 임명하겠다고 한 것이기 때문에 파면할 정도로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으로 보기 역시 어렵다고 했습니다. 같은 얘기를 다른 각도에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소용없는데 왜 하느냐 이런 지적을 하는 것이죠. 다분히 정치적, 정략적, 작전 탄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의 오른팔 노릇을 해오고 있는 김민석 최고위원이죠. 김민석은 난데없이 헌재 선고 지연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 사회학과도 뭐 제대로 다니다만 김민석이 또 뭐 어디서 이런 얘기를 주워들었는지는 모르겠으나 난데없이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했어요. 아니, 보이지 않는 손이 그 좌파에게만 있습니까? 우파에게도 있을 거 아닙니까? 뭐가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한 건지 참 뜬금이 없고요. 또 김민석은 이재명에 대한 내란 세력의 작전이며 심지어 사법살인이 자행되고 있다는 막말 선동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재명처럼 이런 주장을 뒷받침할 근거가 있습니까? 라고 기자들이 물으니까 근거는 없다 그랬습니다. 참 한심하죠. 네. 이런 가운데 미국 백악관이 아주 중요한 입장을 우리 정부에 알려왔습니다. 26, 5일인데요. 백악관이 이런 입장을 알려왔다고 합니다. 전언으로, 전문이죠. 미국은 한국과 한국 국민의 민주적 회복력을 확신한다. 이거 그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직후에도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그 다음이 중요한 얘기입니다.
미국 정부는 백악관은 한덕수 대행 및 한국 정부와 협력하는데 전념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전념이란 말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미대사를 3년 넘게 지낸 한덕수 대행은 통상뿐 아니라 미국의 조야에 아주 인맥이 두텁습니다. 오바마 정부 때 주미대사를 지냈지만 공화당 인사들과도 아주 그 인맥이 두터워요. 이명박 정부 때 주미대사를 지냈거든요. 그래서 곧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도 실제로 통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곧 성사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한대행을 이재명 민주당이 의석만 앞세워서 또 탄핵하려다간 그야말로 큰 코를 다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에 대한 탄핵은 보복 탄핵이며 분풀이 탄핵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닙니다. 이미 마은혁 임명권조차 없는 최 부총리를 왜 탄핵합니까? 탄핵한다고 실익이 있습니까? 그런 건데 이건 우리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 잘못 보이면 이 꼴이 난다는 이 공포심 조장을 하려는 것, 그게 바로 목적이에요. 그런 공포심을 각료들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최악의 경우 쌍탄핵이 이루어진다 치더라도 이주호 교육부총리 절대로 마은혁 임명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건 이재명 민주당이 죽을 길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국면에 쌍탄핵을 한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뜻이 있는 인사들은 좀 두고 보자, 이렇게 계속 말리고 있다고 하고, 우원식 의장도 좀 신중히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를 거듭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대로 생각이 박힌 그 정치인이라면 그렇게 답하는 게 맞겠죠. 좌파 우위의 헌재가 대통령 권한대행 이하의 탄핵 정족수를 151명 이상으로 인정한 게 이번에 헌재가 그랬죠. 그게 이 빌미를 준 것 같은데 참 개탄스럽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고 4월 18일 문형배와 이미선이 이 헌재 재판관 옷을 벗으면 대통령 몫으로 후임 재판관 2명을 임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헌재의 구도는 보수 절대 우위로 바뀌게 됩니다. 보수 재판관만 5명이 되고 마은혁이 돌아와도 5대4, 중도인 김형두 재판관이 만약에 선택을 달리한다면 6대3까지 내다볼 수 있습니다.
민주당과 개딸 좌파들은 지금 윤 대통령 탄핵 인용과 이재명 지키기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게 노벨문학상을 올해 받은 작가죠. 한강이 윤 대통령 파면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이라는 한 줄짜리 평을 발표한 겁니다. 한강은 은희경, 김연수, 장강명 등 이 대표적인 좌파 작가 414명 이름으로 낸 성명에 자신의 이름도 올리고 한 줄 평도 써서 공개하라고 했습니다. 한강은 전남 장흥 출신의 소설가인 한승원의 큰딸인데, 한승원은 전남 장흥에서 태어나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와 지금도 장흥에서 살고 있는 대표적인 좌파 문인입니다. 한강도 광주에서 태어나 초등학교를 다니다 서울로 전학을 왔죠. 특정 고향을 얘기한 게 아닙니다. 그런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한강의 대통령 파면 지지 이 한 줄 평에 보수 우파 진영은 들끓고 있습니다. 이 중차대한 시기에 그냥 작가도 아니고 한국을 대표해 최초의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가라는 이 엄중한 신분을 망각했다는 비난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운명이 경각에 달렸다지만 좌파들은요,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 겁니다. 김칫국은 먼저 마시지 말아야 합니다. 샴페인은 승리를 확인한 뒤에 마셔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